어, 이 비트코인의 단위는 우리가 비티씨로 씁니다. 우리 Korean won을 어, 케이알더블유로 쓰고 유에스 달러를 유에스디라고 쓰듯이 비티씨라고 씁니다. 그런데 이 일 비트코인이 너무 큰 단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센티, 밀리, 마이크로 이런 단위를 씁니다. 일 센티 어, 비트코인 같은 비티씨 같으면 영 점 영일, 일 밀리 하면 영 점 영영일 비티씨고 일 마이크로 비티씨 하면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비트코인입니다. 그런데 제일 작은 단위는 일 사토시입니다. 이것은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비트코인인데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으로 일 사토시는 약 영 점 삼 원 정도 돼요. 그 비트코인의 핵심 기술은 크게 두 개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피투피, 요 비트코인 백서에서도 어, 피투피라는 말이 있는데 peer to peer, 요 피투, peer to peer 네트워크 기술인 겁니다. 요거는 기존 기술이야. 현재 있는 기술. 우리가 인터넷에서 개인 간의 그 메시지를 주고받고 하는 이러한 기술이 피투피 기술인데, 어, 이거는 그 어떤 중앙기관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인터넷 망이 있으면 인터넷 망에 참여하는 개인과 개인 간의 어, 정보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제삼자 개입 없이 개인과 개인을 연결하는 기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록체인 기술인데 이것은 새로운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백서가 나올 그 시점에서 새로운 기술입니다. 세상에 없던 기술이야. 분산 장부 기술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영어로 Distributed Ledger Technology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블록체인이라는 건 장부야. 장부에 기록하는 건데 그냥 디지털 파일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하면 뭐 위변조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막는 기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중, 가장 핵심 기술이 이중 지불 방지다. 그 비트코인이라는 디지털 money, digital currency를 발행을 하면 그건 어쨌거나 뭐 파일 형태로 존재하는 거니까 복사를 해가지고 여러 번 쓸 수 있는 거죠. 그거를 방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 fiat currency라고 그러죠. 우리가 지폐를 가지고 물건을 산다 그러면 내가 물건을 받고 지폐를 줘버리면 내가 그 지폐를 두 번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의 우리 그 화폐라는 거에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 디지털, 이걸 디지털화를 하니까 컴퓨터상에 파일로 존재하는데 얼마든지 복사해서 여러 번 쓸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어떻게 방지할 거냐? 그게 핵심 기술입니다, 블록체인에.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방지하려다가 보니까 저절로 이변조가 안 되는 그런 기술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성공을 하니까 수많은 유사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돼서, 돼서 세상에 비트코인과 유사한 이런 암호화폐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알트코인, 요거는 얼터너티브 코인의 준말인데 알트코인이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말로 뭐 잡코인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우리말로도 알트코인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한번 해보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첫째는 요 비트코인 점 오알지 요 사이트에 가서 비트코인 코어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는 겁니다. 이 코어 프로그램에는 장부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실행하면 전체 transaction ledger를 다운로드를 하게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굉장히 지금 용량이 큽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늘어나요. 그 이 암호화폐에서 이 장부가 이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그런데, 어, 다른 암호화폐들은 훨씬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같으면 블록 하나 생성하는데 십삼 초 정도 걸립니다. 왜 그렇게 짧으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거래를 할 때, 어, 비트코인은 이, 이 돈이 받는 사람 입장에서 확실하다 하는 데까지 시간이 한 1시간 소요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용카드나 이런 거는 쓰면은 바로 그냥 그게 거래가 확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거래가 확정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더리움은 십삼 초, 대략 십삼 초마다 한 번씩 블록이 생성되게 그렇게 함으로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장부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늘어요. 지금은 블록체인은 이게 기가바이트 수준이지만은 이더리움은 테라바이트 수준이거든요. 장부가 너무 커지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인간이 이 암호화폐를 계속 발전시키려고 그러면 이 장부 사이즈가 너무 커지는 이걸 어떻게든지 해결을 해야 되고, 뭐 이것은 해결할 수 있는 그 기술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wallet을 선택해야 되는데, 지갑입니다. Wallet은 지갑인데, 여기 지갑은 현재 데스크톱 wallet, 모바일 wallet, 하드웨어 wallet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데스크톱은 우리 피씨에서 하는 거고, 모바일은 휴대폰에서 하는 거고, 하드웨어는 이런 식의 별도 장치를 하나 두는 건데, 이 wallet의 기능은 transaction을 생성 및 전파하는 거. 그러니까 내가 비트코인을 제삼자한테 주거나 또 제삼자로부터 받는 이러한 거래를 생성하고 또 네트워크에 올려가지고 다른 사람이 쭉 이렇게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채굴자가 내 transaction을 받을 수 있게 전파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public key, private key 요거는 어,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Public key는 우리가 은행 거래에서 은행 계좌 번호 같은 그런 의미고, private key는 우리가 은행 거래를 할 때 암호를 넣지 않습니까? 그 암호에 해당되는 것이 private key입니다. 이런 것들을 생성하고 관리하는 이런 기능을 하는 겁니다. 어, 이런 것들도 이게 프로그램을 다운받으면 다 이제 이런 것들을 생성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요 프로그램을 직접 그 깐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비트코인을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비트코인을 가질 수가 있고, 또는 거래소, 그 미국 같으면 코인베이스, 빗스탬프, 바이낸스, 뭐 비트 이런 데서 우리가 보통 사람이 하듯이 어, 암호화폐를 구입을 한, 비트코인을 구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는 본인이 직접 그 채굴자로서 채굴해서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개인이 개인 컴퓨터를 가지고 채굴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초창기에는 그게 가능했는데, 아마 사토시 나카모토는 초창기에 생각하기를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자기 피씨에서 이거를 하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장 먼저 수학 퍼즐 문제를 푸는 사람한테 이 성공 보수를 준다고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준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연산 경쟁이 붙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이게 전용 컴퓨터를 만들고, 또 전용 컴퓨터도 한 대가 아니라 수백 대, 수천 대, 수만 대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즉 채굴 공장하고 우리 개인 피씨 한 대 가지고 하는 거는 경쟁이 안 되는 겁니다. 초창기에는 내가 개인 컴퓨터를 가지고 하더라도 확률적으로 이게 채굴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 수학 퍼즐 문제를 푸는데 상대가 안 되는 거죠. 내보다가 수만 배 빠른 그 연산 기능을 가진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 사람하고 내가 경쟁해서 채굴할 가능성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개인은 어, 채굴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 암호화폐가 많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외에 아주 좀 작은 것들은 내 피씨로도 지금도 채굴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을 그래서 사용해서 어, 뭐를 구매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아까 우리가 노드 얘기를 했는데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고 그 컴퓨터 한 대 한 대 이런 의미로 이제 노드를 쓰는데 그 노드도 full node, lightweight node, mobile client 뭐 이런 게 있는데 full node는 전체 레저, 전체 장부를 다 다운받아 가지고 내가 직접 transaction을 생성하고 전파할 수 있는 어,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장부 전체를 내가 다운받지 않고 그냥 장부의 그 위에 있는 헤드라고 있습니다. 그, 그 헤드 정보만 다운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되면 내가 그 그냥 나는 그 비트코인을 쓸 수만 있는 거죠. 뭐 물건을 사거나 돈을 지불하거나 이런 기능만 하게 할 때 그걸 lightweight node라고 그래요. 이제 모바일은 어, 휴대폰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암호, 여기서 두 번째 방법, 암호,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할 때는 제일 먼저 우리나라 같으면 은행 계좌를 개설하고 거래소, 국내 같으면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어, 이런 또 해외 업체들도 지금 많습니다. 그런 업체에서 계좌를 개설하고 은행 계좌하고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 계좌를 통해서 돈이 들어오고 나오고 할 수 있게, 그래서 송금을 해서 비트코인 등의 암호화폐를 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비트코인 탐색을 하려면 지금 가장 유명한 사이트가 블록체인 익스플로러라는 이렇게 블록체인 점 컴이라는 어, 사이트가 있는데 이걸 내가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무슨 이유인지 잘 안 되는데, 아, 나중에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그 top 위치에 있는 그런 암호화폐들이 쭉 나타납니다.
그 지갑 모양은 이렇습니다. 구글에서도 구글 앱으로 이런 비트코인 wallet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밀리 비트코인을 내가 뭐 보내고 받고 이런 거는 pay to 같은 거 이렇게 지불하겠다. request amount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런 게 그 구글에서도 만들고 또 여러한 또 작은 업체에서 이렇게 wallet을 만들어서 제공하기도 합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아까 그 사이트에 어, 그 익스플로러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데 몇 개만 한번 어, 살펴보면 이 비트코인이 이제 이천구 년 일월 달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해서 최대 이백, 이천백만 개만 생성되도록 했고 블록은 약 십 분마다 하나씩 생기는데 이더리움 같으면 이제 요거를 딱 보고 비트코인 하는 걸 딱 보고 그 비탈릭 뷰트린이라는 젊은 친구가 어, 비트코인에서 어, 좀 불편한 점을 개선해서 새로 이더리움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는 익명을 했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는데 두 번째로 지금 성공한 프로젝트가 이더리움 프로젝트인데 이더리움은 실명의 개인이 세상에 얼굴을 드러내놓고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비탈릭 뷰트린이라는 친구가 개발했고 어, 이 친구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비트코인이 이천백만 개로 딱 제한을 해놔서 인플레이션이 되지 않는 건 좋은데 그 초기에 개발, 초, 최초의 사람들만 이익을 보고 뒤에 오는 사람들은 이익이 없다 이거죠. 이익이 뭐 있더라도 작다 이거죠. 그래서 계속 그 motivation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계속 발행을 한다. 매년 동일한 액수의 금액을 발행한다. 이런 컨셉으로 한 것이 이더리움입니다. 그 매년 동일한 금액을 발행을 하면 어, 그것이 전체 유통량으로 보면 그 퍼센트는 점점 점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뭐 백 년 이렇게 지나면 그, 그 해 발행되는 이더리움 유통량은 굉장히 작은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 있다. 그런 컨셉으로 생각한 것 같아요. 네, 블록 생성은 약 십이 초 또는 십삼 초고, 그 다음에 이제 카르다노라고 있는데, 이것은 그 찰스 호스킨슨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하고, 어, 여기에 그 개빈 우드라는 요 친구하고 하고 비탈릭 뷰트린이 같이 이더리움을 처음에 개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찰스 호스킨슨이라는 친구는 이 이더리움을 우리가 그 영리 형태로 가져가자. 그래서 우리가 그 벤처 캐피털 자금을 좀 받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그 비탈릭 뷰트린은 아니다. 이거는 비영리로 가야 된다 해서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초창기에 아예 갈라서서 별도로 이제 만든 게 카르다노 에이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최대 사, 사백오십억 개 개발 그 발행되도록 하고 블록 생성은 이십 초 이렇게 한 거고, 리플은 최근에 이제 미국 그 에스이씨하고 소송을 해서 되게 유명한 암호화폐인데, 요 리플이 이천십삼 년도 크리스 라슨과 제드 맥칼렙이 이제 개발을 했고, 요 리플은 주 목적이 그 국가 간에 우리가 화폐를 돈을 주고받고 하려면 지금 현재는 되게 불편하잖아요. 여러 단계를 거치고, 어, 또 환율이 또 있고 수수료도 비싸고, 어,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암호화폐가 리플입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코인이라고도 있고, 그 다음에 네오, 이건 중국에서 개발된 거고, 모네로, 이거 익명성이 좋은데 이게 북한에서 몇 년 전에 시도, 그 저 해킹을 시도해서 이 돈을 많이 이제 가져갔다 해서 유명해진 그런 암호화폐고, 그다음에 폴카닷은 이제 개빈 우드가 이더리움을 다 개발하고 독자적으로 나와가지고 새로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폴카닷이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디엠, 이거 현재는 이제 이 프로젝트는 사라졌는데, 페이스북이 처음에 리브라라는 암호화폐를 발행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은 사용자가 전 세계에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 그 리브라로 서로 물건을 사고 팔고 하게 하겠다. 그 아주 거대한 그러한 그 프로젝트를 시-, 생각하고 했는데, 예, 나라에서 워낙 이게 견제가 심한 겁니다. 미국 달러 입장에서는 이 달러가 계속 세계 그, 어, 기축통화에 그걸 유지해야 되는데, 이 페이스북이 이 리브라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다 리브라로 물건을 사고 팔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 태클이 들어와서 결국 못하고, 이걸 이제 디엠으로 바꿔서 이제 조금 완화된 그런 걸 하려고 했는데, 디엠도 결국은 이제 더 안 하고 다른 회사로 이제 팔아넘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도지코인이라고, 요거는 그 일론 머스크가 띄워가지고 되게 주목을 받았던 암호화폐인데, 어, 이천십삼 년도에 미국의 빌리 마커스와 잭슨 팔머라는 친구가 장난 삼아서 이거를 뭐 과장을 했겠지만 뭐 삼십 분 만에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재미삼아서 만들었는데 삼십삼 시간 만에 개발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발행 제한도 없고 블록 생성은 일 분이고, 어, 블록 하나 생성을 할 때마다 일만 도치를 그 보수로 받고 매일 천사백사십만 도치를 발행하고 했는데, 그 일론 머스크가 이거를 띄우는 바람에 에, 관심을 받긴 했는데, 이 암호화폐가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굉장히 좋은 선한 목적을 가지고 처음 시작을 했지만, 어, 이런 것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진도치라는 거를 개발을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 오월 십일일 날 출시를 하고 오월 십삼일에 이십육억을 챙기고 그냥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그냥 폭락을 해서 먹튀를 해서 문제가 됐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보면 약 전 세계 만 육천 종 정도의 암호화폐가 존재하고, 한국 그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 당시로는 백육십칠 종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많은 거래소가 이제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그 Top cryptocurrency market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 이게 쭉 나오는데, 이것도 그 슬라이드 거기 저, 어, 프린트 자료는 이 년 전 자료인데 내가 오늘 자료를 바꿨습니다. 그 비트코인이 현재 이만 이천 달러고 오늘 기준으로, 어, 이더리움이 이제 천육백 달러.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한 이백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테더. 요거는 스테이블 코인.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테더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국에서 시작했던 거래소 바이낸스가 미국으로 가서 발행한 암호화폐입니다. 바이낸스 있고, 그래서 유에스디 코인, 요것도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 다음에 리플, 카르다노 이런 순서로 있고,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크게 두 개 정도가 있는데, 클레이는 카카오에서 카카오의 자회사인 그라운드X라는 회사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발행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정도에 발행을 했는데, 이게 한 이 년 전에는 한 삼조 원, 사조 원까지 됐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많이 내려가서, 어, 최근 기준으로 한 시총 일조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카카오 블록체인이 클레이튼이라는 게 있는데, 그 클레이튼을 쓰면 지급되는 보상형 코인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네이버에서 네이버 자회사 라인을 통해서 링크라는 것을 발행을 하는데, 이것도 뭐 한 이 년 전에는 한 일조 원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한 삼천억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규모가. 전체 그 총 발행된 것의 그 총 금액이 한 삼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라인 블록체인 플랫폼인 라인 블록체인을 사용했을 때 이것도 지급되는 보상형 코인이다. 그러니까 이 자기들이 만든 블록체인을 사람들이 많이 쓰면 자기들이 그 사업하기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자기들 블록체인을 쓰게 하기 위한 그런 암호화폐를 발행을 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좀 잠시 쉬었다가, 아, 지금 두 시 오십육 분인데 세 시 오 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실 분들은 갔다 오십시오.